일단 장윤철이 지금 뭔가 플레이하는데 아마 되게 자신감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은 그 실피드도 되게 불리한 거 이겼고, 방금 경기도 사실 그냥 운영으로 이긴 거거든요. 그냥 본인이 자신 있는 운영으로. 이미 토스랑 저그랑 같은 쪽 먹었어요 지금. 아, 저그가 토스 쪽 같은, 같은 쪽 먹었거든요. 일단 토스는 two gate 스타트. 나는 개인적으로 이미 two gate가 제일 좋아 보이더라. 근데 오, 어 이거 뭐야?
저글링이 마냥 또 어렵거든요. 네.
어, lair를 가는데? 어, 이거 좀 휘둘리죠?
zealot으로 앞마당.
어, 휘둘리죠? 잠깐만요.
네, 드론 못 붙이고 저글링 못 뛰쳐나가.
휘둘리죠? 휘둘립니다. 아! 와, 컨트롤! 와! 삼 zealot으로 못 잡아, 아, 삼 저글링으로 못 잡아요, 이거. 어? 휘둘려요, 휘둘려요, 지금.
네.
어, 이거 들어가죠? 또 오른쪽 거 찝죠? 그렇죠? 와, 이거 세 개 먹었어, 저글링.
위쪽 저글링만 야, 야,
와! 와, 이거 네 개. 네 개. 다섯 개. 와!
결국 probe를 잡아
개이득이야. 이, 이거 이미 게임, 게임 많이 기울었어, 이거.
걷어냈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미 많이 기울었어. 그러니까 와, 저그. 와, 이거 토스 지금 아마 코어 올라가고 있을 거거든요, 이거. 이거 코어 올라가고 있을 거야. 근데 지금 저그 드론 몇 개야? 아홉 개지. 그냥 드론 아홉 개 lair야. 이거는 저그 지금 자연스럽게 올인됐어. 자연스럽게 이거 엄청 쇼 Stargate 올라가고 있네요.
상대는 지금은
이거는 지금 저그는 이거 먹고, 그리고 지금 저글링 그래도 이거 다 먹고, 지금 저 zealot은 빼야 돼. 토스는 저, 아, 안 뺐네. 어, 이거는 저그, 어, 뭐야, 정리를 안 했네? 정리하고 온 게 아니네? 뭐야, 뭐야, 게임 뭐야, 이거. 완전 멀티태스킹인데. 와, 이거 근데 저글링을 같이 소모해준단 마인드네, 토스가. 토스가 지금 소모해준단 마인드로. 와, 컨트롤, 와, 컨트롤, 와, 컨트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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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와, 와, 이 새끼 뭐야, 이거. 미친 새끼야, 이거. 뭐야, 이거.
붙어야 나 자원적인 탄력을 받을 텐데.
양심도 없는 놈. 이거 잡고 가는 길에 또 잡아, 이거. 와, two dragoon 판단 너무 좋다. 이게 two dragoon 판단, 판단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저그 입장에서 저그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게 저글링 scourge예요. 저글링 scourge인데 two hatchery 저글링 scourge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 같은 경우 dragoon 섞어주는 게 진짜 좋거든요. zealot dragoon 조합돼 있는 게. 왜냐면은 dragoon이 한 대 때려주면은 그 zealot이 두 대 때리면 돼. 그러면 자연스럽게 공일업 효과를 얻기 때문에 거기다가 dragoon으로 저렇게 scourge 때릴 수도 있고. 이거는 토스가 무슨 테크를 탈지는 모르겠는데 dragoon을 네 개까지 뽑았네요. 와, 근데 저글링 많이, 아, 저글링 많이 잡히면 안 좋아요. 아, 아 근데 corsair 컨이 너무 좋은데? corsair 컨이 너무 좋은데? 장윤철이?
와, 아니 corsair 컨이 너무 좋아. 이게 뮤탈 scourge 컨이 어렵거든요. 뮤탈 scourge 컨이 corsair 컨을 만약에 잘한다? 그러면은 진짜 개빡칠 정도로 그 뮤탈 scourge 컨이 되게 어려운 편이에요. 고난이도예요. 저게 왜냐면 뮤탈을 빼주면서 scourge 달려들고 scourge에 왜냐면 corsair가 안 박히는 선에서 저렇게 짤짤이 치면은 corsair가 안 박히잖아 지금 계속. 근데 그만큼 뮤탈을 많이 때렸어 지금 보면은. 사업됐거든요 dragoon. 근데 아니, 아니 사업이 아니라 아니 공, 공업됐죠. corsair 공업이었죠. 와, 아니 컨, 컨트롤 봐봐. 아니 미쳤어. corsair랑 corsair랑 뭐 아칸 같은 거나 dragoon 같은 거 모아가지고 아홉 시 쪽 nexus, nexus 공사해야 돼요 지금. 근데 이게 아홉 시 쪽 빨리 먹어야 돼. 지금 토스는 지금 아홉 시 먹어야 돼. 아칸 뽑으면서. 거기다가 지금 아칸 안 뽑고 지금 psionic storm, psionic storm이거든요. Lurker 뽑으면서. 아, 판단 좋은데? 아니 운영이 너무 좋아 성대가. 이거는 챔버에서 방업 찍었겠지. 이거는 챔버에서 아마 방업 찍었을 거야. 그러면서 lurker 뽑으면서 센터 멀티 먹으면서 센터 멀티 이어나가면서 하이브. 근데 반대로 지금 윤철이도, 장윤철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건 뭐냐면 유닛을 함부로 안 쓰고 있어. 그러니까 유닛을 되게 아껴가지고 신중하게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이브 가고 있는데 지금 타이밍 되게 되게 무서운 타이밍이에요 이거. 근데 lurker가, 아 lurker drop. 와, 와 지렸다 이거. 아니 센터 멀티 주네? 뮤탈 scourge 한 번, 이거 뮤탈 scourge 중요해요 지금부터. 뮤탈 scourge 이거 만약에 한 번 만약에 뭐 죽거나 꼬라박게 된다 그러면은 순식간에 토스한테 분위기 아예 넘어갑니다 지금부터는. 와, 이게 서로 지금 준비를 많이 해왔다는 게 느껴지는 게 공중을 내주게 되잖아. 토스 입장에서 지금 공중을 내주게 되면은 저기 저기 토스 앞마당 쪽 저기 언덕에 무한드랍이야, 무한드랍. 근데 토스도 공중 내주면은 안 된다는 그 생각이 있기 때문에 corsair로 절대 안 내주려고 계속 지금 공중을 아예 잡고 있죠. 근데 이게 진짜 큰 그림을 본 거였네. 와, 걸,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어, 근데 잠깐만. 사업 dragoon이거든요. 어, corsair 오고 있어요. 잠깐만요. 사업 dragoon에 저거 스톰 있거든요. 아, 와!
아, 이거 근데 야, corsair! Corsair! 아, 이거 버리나요? 와, scourge 없었으면은.
근데 이거 센터 멀티를 지금 토스가 가져가고 있는데, 센터 멀티를 토스가 가져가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지금 이런 상황에서 토스가 가져간다? 센터를? 그러면은 주도권을 토스가 쥘 수가 있거든요. 아, 이러면 타스타팅으로 돌리네. 주병력을, 주병력을 센터로 몰아야 되는데 지금 공간이 안 나오거든요. 저기, 저기 건물도 깨야 되고. 그럼 이러면은 땅 따먹기 식으로 가야 되는, 땅 따먹기 하려면은 타스타팅 가져가면서 해야 돼. 타스타팅 가져가면서 저그가 되게 되게 까다로운 상황이에요 사실상.
최대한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어, 와, 와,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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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lurker 머리에 또. 자, 하지만 자, 아래쪽에 야, 들어가네.
토스가 센터를 먹었다? 그러면은 센터를 뺏어야 된다는 건데 사실상 지금 힘, 힘싸움 해가지고는 센터 뺏기가 힘들거든요. 와, 근데 컨트롤 지렸다 성대야. 아, 근데 뮤탈 다 죽었어.
손만 대도 터져요 이제.
아, 이거는 졌다 저그. 아, 센터 가네 그냥. 이게 이게 센터를 주면은 이제 지니까 센터를 가는 거야. 근데 저기 넥서스를 깨도 의미가 없어. 다시 지면 돼요. 결국에는 게임을 이기려면은 저 병력을 병력을 이겨야 돼. 토스 병력을. 토스 병력을 이겨야 되는데 사실상 지금 토스 주병력은 지금 그대로거든요. 이백이에요 지금. 이건 게임 끝났다는 거지. 토스가 자원이 없기 때문에. 아, 저그가 자원이 없기 때문에.
이미 여기에 모든 생명.
와, 토스가 잘하네.